안녕하세요. 양감사의 식물이야기입니다. 추석 잘 보내셨나요? 오늘 추석이라고 언니가 놀러 왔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렇게 보스톤고사리 만들어서 준다는 거 사실 미덥지가 않아서 주지 않고 지금 갖고 있었는데 이제 오늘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때 했던 거 잘 자라고 있죠? 그래서 보니까 이제 새싹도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도 지금 새순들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잘 자랄 것 같아요. 그동안 좀 자랐네요. 많이. 새순들도 많이 올라와 있고. 또 이거 보내주고 나면 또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잘 키울 수 있겠어요?
아, 그러면 이 관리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보면은 물을 밑에까지 쭉 주지 말고 이렇게 위에서 쭉 뿌려가지고 물 흘러가는 게 보이겠잖아요.
음, 아, 아, 아,
그때까지만 딱 줘가지고 이렇게 옆에 수경재배 사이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같이 있으면 좋겠잖아요.
음, 아,
이거 봐보세요. 이거 너무 자라가지고 이제 따로 놔뒀어요.
그러네요, 진짜.
봐보세요. 근데 이쪽에는 수경재배가 없잖아요.
우와, 엄청나네요.
그래서 너무 잘 자라죠. 네, 너무 커져가지고 이쪽으로 올려놨어요.
음, 음, 아,
햇볕도 보고 바람도 통하라고. 근데 여기 사이 물이 없어서 이렇게 물통 하나를
음, 아, 아, 그냥 수분이, 아,
이렇게 사이에다 넣어놨어요. 그러면은 예, 습기 좀 있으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너무 잘 자라죠? 봐보세요, 여기. 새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보스톤고사리 이렇게 딱딱하게 올라와가지고 이게 쭉 퍼지면서 이렇게 커지나 봐요.
음, 음. 어쩌면 이렇게 누런 잎도 하나도 없이요.
잘 자라고 있죠? 잘 자라고 있죠? 많이 자랐죠?
네, 너무 잘 자랐고요.
지금 한참 자랄 땐가 봐요. 애들이 지금.
그러면 이것도 저렇게 커지나요? 이렇게 이제 지금 심어 놓은 것도 이 옆에 있는 것처럼.
그럼요, 이것도. 네. 네, 지금 봐보세요. 이렇게, 여기.
음.
이렇게 자라서 여기 올라오잖아요. 이거 새것들. 이것도 이제 쭉 커지면서 이제 길어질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이거를 저기 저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면 되나요?
아니요, 일주일에 한 번씩 주지 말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이렇게 물을 쭉 흘려서 준 다음에 이거를 들어봐서 가볍다.
음, 음. 아, 그러면 그 기후마다 다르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식물이 각 가정마다 다르더라고요.
어, 음,
누구는 잘 자란다 하는데 내가 이렇게 하니까 잘 자라요 했지만 각 가정마다 또 아, 우리 집은 안 자라더라.
음. 가서 보니까 또 다르고. 음,
아마 이런 집 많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들어봐서 아, 화분이 가볍다.
음, 음, 음,
그럴 때에서 주시고 만약에 옆에 수경재배나 이런 습기가 없을 때는 물을 살짝 줘가면서 이렇게 습기가 있게끔 유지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죠.
음. 아. 그럼 여기 사이에도 이렇게 저 빈 물통을 좀 놔둘까요?
네. 그럼 좋겠죠.
어,
아무래도. 저는 봐보세요. 뒤에 다 수경재배 하는 거예요.
음, 아, 맞아, 맞아.
개운죽 뜯어버리고 속에 여기도 다 수경재배 이렇게 해서 있으니까
음, 음. 그게 아무래도 영향을 주는가요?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혼자 있을 때는 포실포실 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다 수경재배 사이에다가 이렇게 뒀어요.
음,
이거는 제일 작은 거 이렇게 놔뒀는데
이야. 그러면 이 조그만 게 저렇게까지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그것도 만약 겨울이면은 이렇게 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게 지금 한참 성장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보스톤 고사리도 지금이 성장기예요.
아, 계절이 있군요.
겨울 정도에는 네, 계절이 있어요.
계절.
그래서 이게 봐보세요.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순들이 쭉 올라올 때 지금 한참 잘 자랄 때인 것 같아요.
아, 지금이,
이때 바짝 키워가지고 이렇게 놔뒀다가 이제 겨울에 습기 조절, 습도 조절 잘 해가지고 놔두면 또 그 다음 봄철에는 이게 왕성하게 자라는 이게 아무 때나 이렇게 잘 자라는 게 이게 왕성하게 자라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음, 아, 음.
그때 잘 바짝 키워야 되겠다.
해놨다가 나중에는 유지해주고 또 이제 시간 되면 이것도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네.
병에다가 하는 그, 네, 3년 후에 보도록 해요.
네, 언제 놀러 올래요? <laughs> 예쁘게 자라죠?
이렇게 이거 하는 방법도 나중에 좀 알려주시고.
네. 많이 컸으니까 가져갈래요?
아니, 아직은 조금 자신이 없고, 갖고 가면 또 이게 환경이 안 맞으니까 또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여기서 같이 있는 이런 걸 하고 완전히 다른 이 환경으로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금 아직 자신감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신 없죠? 네. 죽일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미덥지가 않아서 줄 수가 없습니다.
미덥지도 않고, 예, 신뢰도 떨어지고, 그런 거죠.
<laughs> 많이 이거 막상 이렇게 크게 성장하고 나면 더 키우기가 쉬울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그때 드릴게요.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추석에
지금껏 추석 잘 지내셨고요. 네.
네, 송편은 드셨어요?
송편을 많이 먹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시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음.